저희는 지금 어디에 가고 있죠?
저희는 Virtuo 렌트카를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.
네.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프랑스에서 자주 애용하는 렌트카가 있어서, 네, 그 렌트카가 어디 뭐 렌트카 사무실을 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핸드폰으로 그 키를 다운받고 핸드폰으로 차를 열고 닫고 잠그고 시동도 켤 수 있어요. 이 Virtuo 렌트카들은 시내 공영 주차장 아니 사설 주차장에 차들을 보관해 놔가지고, 네, 보시면 핸드폰에 이렇게 어떻게 그 주차장으로 가는지 설명이 있어서 여기 뒤에 Virtuo 글씨가 있고, 제가 오늘 빌릴 차는 오펠 코르사라는 차고요. 이렇게 안내판에 이렇게 레벨 마이너스 일이 지하 일 층이라는 뜻이고 일 에이치, 여기가 일 에이치 구역이어서 여기 Virtuo 문양도 있고요. 이걸 이제 타고 가면 되겠습니다. 먼저 연결을 해야 돼요. <clears throat> 예, 보시면 이렇게 이게 제 키예요. 연결이 됐고 열렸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사전에 먼저 그 사진을 찍어요. 뭐 이거는 뭐 다 모든 렌터카도 다 똑같겠지만은 이게 이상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. 제 사진을 좀 찍겠습니다. 음, 저는 차에 이상이 있는지 다 확인해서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고요. 그리고 이 차는 금연 차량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확인 사항들이 있어요. 이런 사항들 체크리스트에 체크를 하고 뭐 조심하는 뜻이죠. 그러면 이제 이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됐다.